안녕하세요, 미소입니다. 이번 영상은 지난 주말, 따뜻했던 주말 수원산에 갔다 온 라이딩 브이로그입니다. 날씨가 더 추워지기 전에 조금이라도 따뜻할 때 이렇게 밖에 나와서 타야 되죠. 아니면 정말 언제 밖에 또 나올 수 있을지 모르니까요. 이날 코스는 평지를 쭉 타다가 수원산 하나를 넘는 코스였습니다. 수원산은 한 20분 넘게 올라가야 되는 산악 구간이고요. 저는 이날 열심히 천천히 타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의 몸 상태를 체크해보고 싶어서 한번 열심히 올라가 봤습니다. 저는 열심히 앞에서 도망가고 뒤에서는 정희 언니도 쫓아오고 있습니다. 안 잡히려고 저도 <laughs> 열심히 탔던 것 같아요. 더. 마지막 헤어핀 구간 정말 경사 세네요. 꾸역꾸역 잡히지 않으려 밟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데 파이리가 뒤에서 자꾸 놀리는 거예요. 까불까불. 내년이면 계란 한 판이라니. 아직 아니라고.
과거의 나는 이길 수 없다.
재미있게 오르막을 하고 이제 내려가려는데 건너편에 사람이 있는 거예요. 깜짝 놀래가지고 알고 보니까 먼저 내려가셨던 여자분께서 속도를 제어하지 못하고 반대편으로 튕겨 나가신 것 같더라고요. 초행길은 더군다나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가드레일이 아니라 그냥 바로 풀이 있어서 다행히 다친 곳도 없고 자전거도 무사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초행길 가실 때 특히 다운힐에서 조심조심 하시길 바랍니다. 이날 라이딩 마무리는 지훈 오빠와 파이리의 리드로 안전하게 마무리가 됐고요. 바닥에 떨어지는 낙엽을 보니까 이제 정말 가을이 갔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여러분들은 가을 잘 만끽하셨나요? 이날은 라이딩을 끝나고 지훈 오빠 집에 사는 고양이 두 마리와 놀다가 왔습니다.